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드리운 순심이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유튜브 찍으러 왔습니다.
아, 진짜요?
네네네.
벌써 일찍 오셨네?
네네네.
네.
어, 저 마이크 먼저.
오늘 장 가르려고 준비 다 해놨어요.
아, 아, 여기에 있는 이 장들을 다 쓰시는 거구나.
예. 여기 있는 장은 이런 건 지금 오 년 넘은 장이에요, 이런 게.
어.
예. 이건 이제 오늘 뜨려고 해놓은 거고. 얘는 삼 년 차 된 거. 얘도 삼 년 된 된장.
아, 이걸 다 만드신, 다 진짜 장이 들어있는 장독대군요.
예. 예. 그럼요. 어. 다 들어있는 거죠. 여기는 이리 와, 이리 와보세요.
어.
여기.
네네네.
간장 보여줄게. 이게 십 년 넘은 간장. 음, 우리가 이거, 이걸 음식을 이걸로 쓰고 있어요.
음. 네.
저기 뭐야, 이거는 한 칠, 팔 년 된 거.
아. 어.
음, 얘는.
장도 묵을수록 더 맛있는 거예요?
아, 당연하지. 예.
우와.
이게 다 간장이야. 이게.
다 간장 뒤에 있는 건
음, 간장인데 차례차례 쓴 저기 연도가, 연도가 다 다른.
연도가.
이게 이제 오늘 장을 가르려고, 장 가르려고 지금 여기 간장 만들어서 이렇게 띄웠잖아요.
네. 음. 아. 아, 이게 메주네요.
메주예요. 이게 우리는 이거 간장을 젓간장을 담어.
아. 네. 아, 저, 네.
젓간장은 뭐냐면 작년에 담았던 간장. 그 간장에다 또 다시 메주를 넣고 다시 띄 간장을 이제 발효를 시키는 거지.
음. 음.
메주를.
음. 네네.
예, 사십오 일 발효시키는 거예요. 그, 그래서 또 이걸 놔서 간장을 또 나눴다?
어.
내년에 한 번 또 해. 세 번을 젓간장을 하는 거예요. 간장이 너무 많아서.
아.
이걸 안 그러면 매년 간장을 하면 간장이 너무 많아.
네. 아.
그래서 간장도 줄일 겸 간장이 그 대신 맛있어, 그만큼.
<laughs> 아, 그만큼 더 맛있어지는구나.
예, 예. 겨울에, 겨울에 우리 집에 오면 저쪽 저 천, 천막 밑에 메주 거는 데가 있어요.
네. 음. 네. 아, 메주를.
그게, 그거 손님 오신 분들 다 봐. 우리 백 킬로그램씩 쓰잖아, 일 년에.
음.
이거 이런 거 처음 보죠?
네. 오, 진짜 처음 봐요.
영광인 줄 알아야 돼. 이거 보기 쉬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게요.
요즘에는, 요즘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드물잖아, 사실은. 예.
네네.
그래서 이런 거, 이거 간장 가르고 된장 가르는 거 쉽지 않아, 보기에, 보는 거가.
아유, 오, 그럴 것 같아요.
예.
매주 월요일 날 휴무인데 쉬시는 것도 아니겠어요.
예. 우리는 <laughs> 쉬는 날은 더 일 많이 하는 날이야.
<laughs>
왜냐면 못 하는 거 다 해야 되잖아. 예.
그러니까요. 이거 정성이 진짜 엄청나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되는 게 아니야. 한 개도 그냥 되는 건 없어. 하나도 그냥 되는 건 없어. 모든 게 다. 그래야 진짜 음식이 제대로 깊은 맛이 나고 맛있는 거지.
이게, 이게 오 년 넘은 된장 먹어보면 맛이 기가 막혀요. 응.
아, 아, 메주가루를 여기다가 개서 이걸 장독대에 넣고 다시 발효를 시키면 그게 이제 된장이 되는 거군요.
예. 예, 그렇지. 예, 발효시키는 거. 예. 그게 된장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고춧가루랑 그런 거 섞으면 고추장 되는 거죠?
안 되지.
안 돼요?
<laughs> 고추장은 고추장이지, 매, 저기가, 대, 매, 된장은 아니잖아.
<laughs> 고추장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고추장이고 된장이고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laughs> 귀한 거 보네요.
음, 맞아. 예, 아는 게, 이- 알으면 이상한 거지 뭐. 이게 콩을 발효시킨 거야.
네.
이게 발효시켜서 이게 가루로 빠는 거야, 이게.
음.
경희야, 이거 너 잡아줘야 돼.
어. 아드님은 이거 매년 하세요?
매년 하죠.
매년 하죠.
응.
매년.
메주 쓸 때도, 메주 쓸 때도, 어, 메주는 시월, 십일월 달에 쓰거든?
엄청 힘드실 것 같아요. 매주 쓸 때도. 음, 네네.
십일월 말경에 써요. 그래야지. 안 그러면 메주 더운 때 쓰면 쉬어서 못 먹으니까. 처마에 밑에 다 널어서 말려놔.
아, 네.
우리 집에 그때 오면 장관이에요. 메주 널어놓은 거.
백 킬로그램씩 걸어놓으면 거의 꽉 찰 것 같은데요?
예, 저쪽으로 처마 밑에 꽉 차죠. 그래서 이제 손님들 오면은 엄청 보기 좋아갖고 좋아해.
음,
자주 볼 수 없는 풍경이기 때문에.
저도 어렸을 때 시골에 메주가 매달려 있는 걸 본 기억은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못 봤던 것 같아요.
<laughs> 그치, 그치. 예, 지금은 이제 또 식구도 많지 않고.
그쵸.
예. 일- 일단은 너무 많아서 요 정도만 치대서.
이러면 이제 된장 베이스가 만들어진 건가요?
그렇죠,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몇 년간 발효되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치대 놓으면 몇 년이 돼도 된장이 마르지 않아. 근데 다른 사람들은 막 그 소금에 치대 놓으니까 말라가지고 된장이 나중에 더글더글해서 돌덩어리 같이 더글더글한 거지.
음, 음,
생기면 오 년이 넘어도 된장이 마른지 않아. 이게 햇빛에 이렇게 있어도. 이게 된장이 맛있게 익으려면 이 바람하고 햇빛하고 이게 맞아야 돼.
음, 네. 음,
그래야 된장이 맛있게 익어.
엄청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힘들어요. <laughs> 쉽진 않지. 쉽지 않은데 이게 모든 음식의 기본 밑재료예요. 이게 없이는 음식이 안 만들어져.
음,
우리 집에 그 염소탕도 다 이 된장으로 삶고, 어, 이 된장으로 밑간이 되고 그러지.
아,
그리고 손님들 이제 뭐 찍어 먹는 꽃, 저 장을 주는 것도 다 이걸로 주고.
음. 세종으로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우리 여기 온 지 삼 년 됐어요. 원래 저 반석동에 있다가.
아, 그럼 오실 때 이 장독대도 다 가지고 오신 거예요?
응. 다 갖고 온 거지. 아, 거기에 아직도 반 이상은 있어요.
아, 아, 반석 거기에요?
반석도, 예, 다 못 갖고 왔어요.
아,
장독이 엄청 많은데,
지금 있는 장독만 해도 되게 많아요.
예, 많은데 이건 반은 다 거기 아직 반밖에 안 갖고 온 거예요.
이만큼이 더 있는 거예요, 거기에?
예, 더 있어요. 이, 어, 더, 있- 이보다 더 많이 있을걸요?
아,
장은 거기. 이제 지금은 이게 노랗잖아요.
네.
콩에는 그 사포닌이 많아.
아, 콩에.
콩에.
네.
예, 그래서 얘가 이제 햇빛을 닿고 이제 오래 시간이 지나면은 검어져요.
음.
그 사포닌 때문에 그래.
음.
이제 속에는 이것도 오 년 넘은 애도 뒤집으면 속은 노래요.
아, 사포닌 때문에. 아, 네네.
노란데 그게 이제 바깥으로 딱 그릇으로 나오는 순간 검어져.
아,
그게 저기 사포닌 때문에 그래요.
메주 쓸 때도 한번 보고 싶어요.
또 해야지. 그럼 해야죠.
지금 거의 이십 년째 하고 계셔요.
이십 년이요?
음, 음. 이거 장사하면서부터
와, 장인이시네요, 진짜.
장인은 아니고, 이거 음식하는 사람은 당연히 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laughs> 음,
음식을 팔려면 이건 이 기, 이 과정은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
음,
그래야지 이것이 없이 뭐 시중에서 파는 것 같다 주워다가 사다가 음식하면
쉽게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손에 힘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그래요. 응, 맞아. <laughs> 맞아. 예. 쉽지 않아.
어, 이 반죽하는 게 보기에는 되게 물컹물컹한 거 쉽게 부수는 것 같은데, 보면 손가락 이렇게 힘 주시는 게 다 보이니까 엄청 힘들어 보여요, 진짜.
예. 예. 안 그래요. 예. 예. 예, 맞아요. 쉬운 건 없어.
메주도 엄청 빡빡하게 말려져 있던 게, 네.
응. 말린 거지. 그렇죠. 이제 그렇게 띄어서 말려가지고 이제 얘가 좀 저 이제 거의 바싹 마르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띄우는 거예요, 메주를. 그 좋은 곰팡이균이 생기게.
음, 음,
그래서 이제 간장을 담는 거지. 이제 몇, 한 사, 일 개월, 한, 그것도 한 달, 두, 한 달 반 정도 띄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엄청 좋은 곰팡이균이 많이 생겨서 이게 된장이 맛있어지는 거지.
음. 사고 싶다는 사람들도 엄청 많을 것 같은데요, 이런 장.
많죠. 많아요. 예, 우리 된장 많이 파, 많이 사가셔요.
아, 판매도 하세요?
그럼 드시는 분들은 우리 집 된장 아니면 못 먹는다고 그래.
우와.
예,
어.
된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돼야 돼. 쨍 해야 돼.
쨍하게 짠.
예, 예.
음.
응, 응, 응.
그럼 저 메주 건진 간장은 저대로 놔두면 간장이 익는 거예요?
그럼 익는 거예요, 저게.
아.
근데 이제 여기 지금 뜬 거라 다 반씩밖에 안 들어있잖아, 간장이.
네네. 네.
그거 이제 내년에 또 이제 젓간장 하려니까 거기에 소금물 더 타서 더 섞어가지고 해야 되니까 반씩 남게 그냥 놔두는 거야, 그거를.
아, 아, 네네. 음.
그래야 내년에 거기다 물 타서 또 소금물 또 타서 섞으니까.
어차피 메주를 다시 담가놔야 되니까.
응, 응. 그러니까 또 담가야 돼.
아, 아, 여기는 소금 단지예요?
소금 단지.
천일염 간수 빼는, 아, 간수 다 빼놓은.
예, 예, 단지. 이거 간수 다 빼는 거지. 이게 지금 간수 해놓은 지가 이게 지금 저기 된 거예요.
아, 뽀송뽀송하네요, 진짜.
사 년, 오 년 넘은 거예요, 이것도.
어,
다 이런 거를 쓰니까, 간장을.
음.
이제 여기 위에다가 오늘, 오늘 뜬 거.
음, 된장 위에. 네, 네.
예.
소금을 덮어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예, 덮어. 예, 이제 뭐 잡벌레도 범접하지 말라고 하고 생각하는 거고, 방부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어, 방부제, 소독도 좀 하고.
방부제 역할. 응.
어, 되게 재밌네요. 보고 있으니까.
재밌죠?
네.
응. 하는 사람도 재밌어, 사실은.
<laughs>
<laughs> 좋아하니까 하는 거예요. 좋아하니까.
그쵸.
이거 하면서 질, 즐거우니까 이거 하는 거지.
음,
지금 이게 다 오 년 다 된 된장이거든? 이거?
음.
봐봐.
어, 확실히 겉에가 좀,
네, 그죠? 어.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발효돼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음,
끝내줘요. 맛있어.
진짜 끝내주네요.
그래. 어, 된장 진짜 맛있어.
아, 이 장독대 보고 다 장식인 줄 알았는데, 이 장식이 아니야.
응. 거짓말 안 해. 그런 장식으로 이런 걸 왜 놔.
와, 그러게요.
우리 나가는 음식은 전부 진짜. 어.
대단하십니다, 진짜.
진짜만 만들어내지. 이렇게 보리굴 벌었잖아.
오, 우와.
이거 봐.
아, 꾸덕꾸덕하게 말라있네요.
이렇게 봐, 이렇게.
어.
그죠? 응. 저 크기면 엄청 비싸. 어.
그러니까요.
이거 항아리 하나 뭐 칠, 팔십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이게 다 요, 요즘 항아리가 아니라 옛날에, 예, 옛날에 만들어 놓은 항아리.
음, 옛날 항아리.
요즘 항아리 맛없어.
음, 아,
그런 미끌미끌 반짝반짝한 거. 이거는 다 옛날 거예요. 어.
음.
이건 한 재산해, 이것도. <laughs>
<laughs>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드리운 순심이네.